어, 디젤과 휘발유에서 느낄 수 없는 일단 조용함, 첫째로 조용함이 있고, 그 다음에 순간 가속력이, 아, 이거는 엄청나네요.
예, 제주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어, 렌트카 수령으로 지금 어, 오 번 게이트에서 어, 픽업이 된답니다. 예전에는 공항에서 어, 저거 렌트카 바로 수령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렌트카를 안에서 영업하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저 렌트카 사무실로 이제 차를 찾으러 가야 합니다. 정각에 차가 있, 있거든. 이십 분, 이십 분 내에 뭐 차가 있다.
강은영 고객님이요? 예약자분 성함 말씀.
이건택.
몇 분이시죠?
세 명이에요.
네, 감사합니다.
이거 들고 들어가. 안 들어가는데. 캐리어 여기 말고는 실을 데 없나 얘?
네, 거기 한 군데밖에 짐칸이 없어요. 옆에 짐칸이 아니에요.
없어요. 아, 그럼 들고 타야 됩니까?
네.
응?
나랑 대표번호 이삼일사 번 맞으세요? 운전 두 분 하실 거죠? 명부 작성해주세요. 그 제주도 주소지가 맞으세요?
이건택요? 건택. 예, 예. 두 명 하려면 어, 네, 있어야 돼요? 혼자 할게요.
한 번 하실 거예요?
예.
연결성이세요? 지피에스 기재가 되어 있으시거든요.
예.
네, 그 충전 결제하시면 제가 카드 드리거든요.
예. 예.
카드 충전하시고 반납하시면 그냥 반납하시면 되세요.
예.
다시 오실 필요 없이.
일반 카드로는 안 되나요?
그러니까 일반 카드도 가능하신데 이게 분리상품이 아니셔가지고 현장 결제가 있다고 제주도에 나와 있으시거든요.
예. 예.
네, 그 부분 때문에 결제해 주셔도 되세요.
얼마, 만 오천 원이요?
네, 만 오천 원이요.
전기차 이용해 보셨어요?
아니요, 안 이용해봤어요.
처음이세요?
예, 예.
저 안쪽에 그 충전소 찾는 어플 사용법 사진 촬영하셨어요 혹시?
예, 잘 찍어놨어요.
네.
예.
충전소는 거기 나와 있는 대로만 어플 설정하시면 찾아가기 편하실 거예요.
예. 예, 예.
충전소 도착하신 다음에 차량 시동 끄시고 운전석에 차량 도어 락 버튼 있죠?
예, 예. 예. 예, 예.
네, 차 문 잠그고 여는 버튼. 그 열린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내리신 다음에 여기 이렇게 눌러서 열어주시면 되세요.
예. 예.
그 다음에 캡 빼시고 위아래가 다 빼시고 충전기 타입은 디씨 콤보 그냥 끼워만 주시면 충전 되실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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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이, 이게 충전이 돼 있는 거예요?
음.
그러면 제가 따로 예.
예, 차량 이용하시는 동안 무제한으로 이용하시면 되세요, 그냥.
아, 전기, 아.
예, 예. 여기 사인 받을게요.
예.
보험은 지금 고급자차로 가입돼 있으셔서 외관에 스크래치 신경 안 써도 되시고요.
예. 예.
타이어, 타이어, 휠, 사이드 미러 이렇게 보험 안 되시는 부분이니까 사진 촬영하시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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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코나. 코나 전기차 빌렸습니다. 어, 외부는 뭐 전기차라서 버튼으로 돼 있고, 그리고 내비게이션 있고, 그리고 블랙박스는 없습니다. 옵션상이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제 업이 또 이거다 보니까 가에서 굴러다니는 거 하나 들고 와서 블랙박스는 붙여놨습니다. 자, 아무래도 제주도는 운전이 뭐 초행길이 많다 보니까 사고 안 나야 되겠지만은, 어, 사고 나면은 대파 사고가 상당히 많아요, 제주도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안전하게 타기 위해서는 또 블랙박스를 달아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자, 블랙박스를 가게에서 하나 들고 왔습니다. 남아도는 블랙박스. 자, 안전운전하면서 삼 일 동안 여행 한번 또 즐겨보겠습니다.
지금 서귀포에서 제주시 넘어가는 오일육 도로입니다. 예, 지금 안개가 심하게 꼈는데, 어, 앞에 차 현지 차량인데, 아, 비상깜빡이 좀 켜주면 좋은데 지금 한 오, 육 킬로미터로 가도 비상깜빡이만 켜고 앞에 계속 가고 있거든요. 어, 일반 운전자분들은 만약에 안개가 꼈을 때 꼭 비상깜빡이를 좀 켜주세요. 왜냐면은, 어, 이 안개는 노란 불빛에 조금 이렇게 많이 시인성이 좋아지거든요. 아, 비상깜빡이를 켜게 되면은 그 깜빡이는 불빛을 보고 앞차를 따라갈 수가 있다고 해요. 근데 저렇게 뭐 현지인을 욕하는 거 아닙니다. 차는 렌트카가 아니더라고요. 예, 아니던데 좀 이렇게 깜빡이를 켜주면은 좋은데 안 켜놓고 계속 저렇게 운행을 하고 있더라고요. 지금도 하고 있고. 예. 비상 깜빡이를 켜줘야 뒤에 따라가는 사람이 조금 더 시인성 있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노란 불빛이 어, 안개를 좀 투과를 잘 시키기 때문에 좀 좋긴 한데, 앞차는 뭐 비매, 비매, 비매너라기보다는 예, 그런 이제 예의가 좀 없다고 예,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.
약 칠백 미터 앞 한강과학기술단지 입구에서 우회전입니다.
저는. 예. 아까는 바로 앞에서도 차가 안 보일 정도로 안개가 심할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좀 켜주면 좋은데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안개 낀 오일육 도로 낭만적입니다. 예, 저는 개인적으로 낭만적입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전기차를 지금 이틀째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타본 것 같습니다.
회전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
지금 이백 킬로미터 정도 타봤는데, 아, 상당히 차가 재밌습니다.
두 번째 출구입니다. 차량 주의하세요.
전기차가. 어, 디젤과 휘발유에서 느낄 수 없는 일단 조용함, 첫째로 조용함이 있고, 그 다음에 순간 가속력이, 아, 이거는 엄청나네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정말 재밌어요, 차가. 제가 풀악셀도 한번 밟아보고 해봤는데 순간 가속력으로 치고 나가는 게 진짜 소리 없이 굴러온다, 딱 이 느낌이에요.
사고에 주의하십시오.
소리 없이 빡 치고 나가는데, 아, 이거 상당히 재밌습니다.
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지금 어, 일단 렌트를 하니까 만 오천 원짜리 카드를 줍니다. 그 만 오천 원 주고 삼 일을 빌리는 건데, 그거 있으면은 삼 일간 충전료 무료예요.
좌회전입니다.
저는 그게 따로 또 내가 전기 이제 충전하면 충전료를 줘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무료로 다 충전이 되더라고요.
내리막 도로 구간입니다.
혹시 메리트 있지 않습니까? 전기세 안, 저 기름값 안 들고, 차 지금 제가 이거 삼 일 해가지고 십만 원 정도의 자차 다 풀러놓고 해서 십만 원 정도의 대여를 했거든요.
약 칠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거기에 만 오천 원 추가가 된 거죠. 그런 것 같으면은 보통 휘발유차로 아반떼 빌렸으면은 삼백 킬로미터 탔을 때 기름값이 못해도 한 삼만 원 이상 나와요. 예, 삼만 원 이상 나오는데, 그래 비교해보면은 뭐 실제로 별반 차이는 없어요.
십 미터 앞 우회전.
없는데, 아, 하여튼 요번에 저는 타보니까 느낌은 되게 좋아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 제가 만약에 차를 한 대 더 산다면은 전기차 한번 사보고 싶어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만큼 조용하고 이거 순간 치고 나가는 이 느낌, 아, 뭐랄까 지하철의 느낌이랄까나, 예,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예. 하여튼 전기차 정말 매력적이네요.